네, 안녕하세요. 금호동 고니입니다. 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굉장히 울리죠? 바로 제가 드디어 파티룸 매물을 찾아서 계약을 했습니다. 파티룸 매물을 찾으면서 어떻게 계약을 이뤄냈고 이런 매물을 찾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우선 저는 그 앞선 영상에서 조금 나오는데 저는 진짜 부동산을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요. 이렇게 엄청 많이 돌아다니기 전에는 진짜 엄청 많이 손품을 팔았고 거의 그냥 뭐 핸드폰 쥐고 살면서 부동산 매물 나왔는지 이거 어떤 게 적당한지 이런 지역이 어디가 괜찮은지 하면서 계속 찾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느낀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약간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약간 그래도 번화가 근처에 좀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그 월세나 이런 게 싼 동네가 좀 있지만 그래도 저는 번화가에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심리상 그래도 번화가에 놀러 와서 뭐 술도 먹고 이런 뭐 이쁘게 이벤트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번화가도 즐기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고요. 저는 지금 현재 왕십리에 위치한 매물을 잘 선택을 해서 네, 여기 공간은 1000에 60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 관리비 포함해서 65만 원 정도 되겠고 크기도 엄청 넓어서 잘 꾸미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꾸미는 것들도 해서 같이 보여드릴 건데 제가 부동산 계약을 하면서 좀 체크한 몇 가지 사항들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그 건물주분을 만났을 때 제가 여쭤볼 사항들을 10가지를 요약해가지고 좀 여쭤봤었는데 어떤 식으로 했었냐면, 그 전에 이제 부동산 중개인분들과 만나서 매물을 보러 오겠죠? 그러면 매물을 보러 와가지고 여러 가지 체크 포인트를 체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지하고 그 중간에 상가가 있고 그 위에는 이제 거주 형태에 있는 건물에 들어왔는데요. 아무래도 소음 문제가 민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소음 문제에 대한 걸 먼저 여쭤봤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그리고 이제 매물 특성상 중간에 이렇게 계단에 내려가서 보면 저런 거울 같은 게 있더라고요. 큰 거울 같은 게 있는데 이런 거를 뭐 제가 직접 꾸며도 되냐 아니면 필요가 없으면 버려도 되냐 이런 부분을 잘 확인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뭐 다시 원위치를 하느냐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정확히 잘 따져봤었고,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뭐 조그만한 창고 같은 게 있는데 그런 용도는 누가 쓰는지, 아무도 안 쓰면 내가 써도 되는지 그런 부분을 다 체크를 했거든요. 이제 중개인부가 매물을 봤을 때 여기 매물에는 이런 포인트들이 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계약할 때 잘 꼼꼼히 메모해뒀다가 그 포인트를 다 하나하나씩 여쭤봐야 돼요. 계약하기 전에. 아니면 이제 계약하고 나서 문제가 또 생길 수도 있고, 가장 좋은 거는 건물주분들과 안 마주치고 서로 얘기 안 하고 <laughs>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쭤볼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많이 여쭤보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건물주분께서도 이렇게 꼼꼼히 물어봐 주는 게 좋다, 그렇게 라는 답변을 받았고, 이게 계약까지 이뤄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거는 각 매물의 특성마다 다 달라서 그 어떻게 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제가 느낀 바로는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무조건적으로 먼저 우선적으로 안에 있는 거 어떤 식으로 해도 되냐, 여기 어떻게 사용해도 되냐, 계약한 공간은 그렇게 해서 일단 먼저 정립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다음에 이제 계약한 공간으로 들어오는 그 통로라든지 그런 부수적인 것들 있잖아요. 쓰레기 버리는 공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그 상의를 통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주차 공간 막 이런 것도 잘만 하면 없는 것도 잘 얻어낼 수 있거든요. 저는 있는 곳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주차 공간을 하나 주신다고 하셨긴 했지만, 없는 곳도 잘 이렇게 협의를 해가지고 오목조목 좀 얘기를 잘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솔직히 저도 부동산 처음 갔을 때 이런 상가 계약이 처음이고 이래가지고 되게 좀 무서웠거든요. 막 겨드랑이 땀 진짜 폭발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 제가 준비해간 것들, 부동산 중개인분들과 매물을 먼저 사전에 보고 내가 checking해야 되는 포인트들을 적어놓고 그 포인트들을 하나하나씩 여쭤보다 보니까 아, 내가 궁금증도 해결이 되고 내가 필요한 부분도 제시할 수 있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거를 checking한 포인트를 하나도 안 적고 그냥 계약을 하러 갔다면 그냥 아마도 내 대답만 <laughs> 하다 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나중에 후에야 아, 이거 혹시 어떻게 해도 될지, 저거 혹시 어떻게 해도 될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스튜디오와 파티룸 이제 같이 하는 걸 이제 파튜디오라고 하는데, 네, 파튜디오를 이제 사업을 앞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사업을 진행하기 전에 인테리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셀프 인테리어 하는 것도 다 해서 올려드릴 거여서 저랑 같이 한번 좋은 매물 찾으셔가지고 인테리어도 같이 한번 해보시죠. 그럼 감사합니다. 아씨, 개망했네. 이게 왜 뚫려 있는 거야? 아씨.